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년 일월 이일입니다. 자, 새해가 벌써 하루가 지났네요. 그죠? 오늘도 또 올해도 항상 말씀 안에서 승리하면서 또 말씀을 붙잡고 순종함으로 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새해 첫 번째 아침 묵상 말씀은요, 고린도 후서고요, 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바울은 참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무슨 고백을 하냐면 내가 천국에 갔다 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고백을 할 때 마치 그 사람, 천국을 갔다 온 그 사람이 자기가 아닌 것처럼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한 사람을 안다. 삼 절 내가 이런 사람을 안다. 오 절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라고 말합니다. 마치 자기가 경험했지만 자기가 경험한 것이 아닌 것처럼 누군가 경험했던 그 이야기를 내가 들은 것처럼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은 자신이 경험했던 그 일을 마치 자신이 아닌 제삼자가 경험했던 것처럼 이렇게 일을 말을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세상 사람과 바울이 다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 만약에 누군가 이런 경험을 했다면 그 사람은 뭐라고 말할까요? 분명히 나는 이라고 말할 겁니다. 내가 천국 갔다 왔고 내가 계시를 받고 내가 놀라운 것을 봤어. 그 말 속에 무슨 의미가 포함되어 있냐면 내가 대단하지, 나 엄청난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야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그 당시 문화였고요. 이것이 요즘 우리의 자연스러운 어떤 문화나 또 자연스러운 우리의 본능, 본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바울은 그런 수많은 경험을 했지만 나는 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 그 사람은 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은혜로 이 모든 것을 하셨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 절에 보시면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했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분명히 나는 이 모든 놀라운 일을 경험했지만 이것은 하나님 나에게 베풀으신 놀라운 은혜일 뿐이고 내가, 내가 지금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나의 연약함이다 라고 바울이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십 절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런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자, 이렇게 외부적으로 오는 고난이 약함, 악함, 그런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바울은 그것을 자랑하고요. 또 그 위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육체에 가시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떠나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했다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떠나지 않았을 때 바울은 뭐라고, 뭐라고 고백합니까? 구 절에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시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내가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자, 이제 외부적으로 오는 그런 힘든 일, 아, 그건 어떻게 됐어요? 그냥 몸에 있는 아픔, 아마 고통이겠죠? 어, 병 같은데 이것을 기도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이건 괜찮다, 오히려 이게 너한테 유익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이게 왜 약할 때 은혜를 더 누린다라는 고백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자, 몸이 아픕니다. 그런데 여전히 믿음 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가 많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말씀 순종하며 잘 살아갑니다. 자, 재정적으로 힘듭니다. 그런데도 열심히 봉사하며 잘 살아갑니다. 그럼 사람들이 뭐라 생각할까요? 야, 저 사람은 능력이 대단해 라는 생각도 하겠지만, 야, 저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는가 보다. 그래서 몸이 아플 때도 재정적으로 힘들어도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여전히 믿음으로 승리하면서 말씀 생활, 신앙생활을 잘 하네 라고 생각하겠죠. 이것이 바로 약한 데서 강함이 드러나고 약한 데서 주의 은혜가 내게, 내게서 드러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해 보이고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못할 것 같이 보였지만 여전히 말씀 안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 때 그것이 바로 약한 가운데 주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내부적으로 또는 외부에서 어떤 문제나 아픔들이 있을 때도 여전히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말씀 붙잡고 승리하면서 믿음으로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약한 데서 강하여짐이라. 약한 데서 오히려 은혜가 넘치게 되는 귀한 삶, 복된 삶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잘 지내시고 전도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